SK텔레콤 직원을 사칭해 여성 고객에게 막말을 쏟아부은 남성을 사측이 경찰에 고소했다. 팔 일 서울신문에 따르면 서울 남대문경찰서는 전날 SK텔레콤과 에스케이브로드밴드가 제출한 고소장을 접수했다. SK텔레콤 등은 성명불상의 남성으로 인해 회사의 가입자 유치 업무가 방해됐다면서 그를 위계에 의한 업무방해 혐의로 고소했다. 앞서 지난달 삼십 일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SK텔레콤 텔레마케터라는 남성에게서 욕설과 성적 비하를 들었다는 사연과 통화 녹취록이 공개됐다. 작성자는 어린이집 교사를 하는 지인이 바쁠 때 받은 전화라는 설명과 함께 지인은 어차피 광고일 것 같고 바쁘기도 하니까 처음 걸려온 전화를 바로 끊었는데 다시 전화가 왔다고 하더라고 말했다. 녹취록에 따르면 해당 남성은 SKT 사용하시잖아요? 라고 대화를 시도했다. 이에 어린이집 교사 A씨는 죄송합니다. 지금 바쁘다며 통화를 끊으려 했고 남성은 A씨의 말을 자르며 아니 그게 아니라 사용하셔서 연락드린 건데 왜 자꾸 그러세요라고 짜증을 냈다. A씨는 그런데 왜요? 라고 물었고 남성은 아니 사용하셔서 연락드린 건데 왜 자꾸 끊으려고 하시는 거예요? 라며 따져 물었다. 이에 A씨가 아니 그러니까 지금 저한테는 그런 정보가 필요 없다니까요. 죄송합니다라며 다시 전화를 끊으려 하자 남성은 정보가 아니라 사용하셔서 연락드린 건데 무슨 말씀이세요? 라며 언성을 높였다. 이어 X다 싸가지 없네. X 같은 엑스 이서티 트웬티를 찢어버릴라며 입에 담지 못할 욕설을 내뱉었다. 해당 녹취 파일이 퍼지자 SK텔레콤은 공식 페이스북을 통해 최근 커뮤니티에서 알려진 텔레마케팅 통화 내용은 발신자가 SK텔레콤 고객센터가 아니다라고 해명했다. 이어 고객센터에서는 전화할 때 천오백이, 천오백이십오 국번만 사용하며 개인 휴대전화를 사용해 전화하지 않는다고 부연했다. 유혜지 리포터의 탑스타뉴스 점 씨오 점 케이알.